자, 그 다음 세 번째 규칙 변화. 자, 음, 이럴 때 끝나는 형용사를 제외한 대부분의 이음절 이상의 형용사. 어, 이음절 이상의. 이거는 helpful. 이건 이음절이다, 그죠? 음. 근데 y나 er로 끝나, 끝나는 게 아니잖아, 그지? 예. 그러니까 y나 er로 끝나면 아닌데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more, 그 다음에 most 이렇게 붙여준다는 거야. 음. 그 다음 삼음절, 삼음절은 당연히 이거는 이음절이야. helpful, 어, useless. 음. 그런 거. 그 다음에 삼음절. 그러니까 길면 more하고 most 붙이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분사 형태의 형용사. 분사 형태. 그러니까 ing하고 ed를 얘기하는 거예요. tired, 피곤한, 지친. 그럴 때는 무조건 more, most 이렇게 쓴다 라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형용사 ly, exactly. 어, 부사, 이건 부사예요, 부사. 이럴 때는 형용사 ly 형태의 부사급은 언제나 more, most를 또 붙여라. 그래서 slowly, more slowly. 어. 자, 그 다음에 문제. 자, 문제 풀어보면 이거 more useful, most useful 이렇게 한다는 거. 이거 다 외워야 돼. 어우, 쌤도 이거 정말 싫었습니다. 음.